호세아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을 인하여 엎드러졌느니라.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지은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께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아멘. 돌아오라 주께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귀소본능이라는 말을 우리가 하잖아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자기가 났던 둥지로, 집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연어 보셨습니까? 연어가요, 강가에서, 그것도 상류에서 이렇게 나고 거기서 일정 부분 자라다가 어느 순간에 바다를 향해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일생을 살다가 이제는 알을 낳을 시기에 다시금 자기가 나왔던, 자기가 낳던 그 고향 강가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강가로 올라가는 길에 곰이 등장하여서 그 연어를 잡아 맛있게 먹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위험을 감수하고 자기가 태어났던 그곳으로 알을 낳기 위해서 다시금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도 역시 그 연어를 잡기 위해서 어, 그물도 치고 낚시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귀소 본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이 아무리 좋아도요, 그곳에 일정 기간 어, 지내다가도요, 고국 땅이 그립고 고국의 사람들이 그립고 고국의 음식이 그립고 또한 고국의 고향이 그리워지는, 그래서 향수병이 걸리는, 그래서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되돌아오는 그런 이들도 보게 됩니다. 다 똑같은 귀소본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에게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한때 잘못된 결정과 잘못된 선택으로 하나님을 떠나갔다 할지라도요, 다시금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갈 수 있다라는 곳이 있다라는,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돌아가기만 하면 내 마음의 안식과 내 영혼의 안식이 채워집니다. 탕자가 원하는 삶을 그렇게 흥청망청 살다가도 결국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아버지에게로 돌아가 아버지 품에 안겼을 때 그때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을 누렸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때로는 잘못된 결정과 선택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있길, 있을 수 있으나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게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아갈 곳에는 내 구주 예수께서 함께 하시고 나를 언제나 받아주시고 내 모습 그대로 용납하시는 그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북이스라엘 왕국 멸망 시기에 정말 사회적인 부패와 더불어서 영적인 죄악인 우상숭배로 가득하였던 그들, 그렇게 사회적인 불의와 더불어서 영적인 우상숭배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갔으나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는 가운데서도 다시 돌아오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부르시면서 그들에게 회복을 약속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때때론 이스라엘처럼 죄의 길을 나아가다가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손짓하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그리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아오라는 이 말씀은 회개의 부르심입니다. 회개의 부르심, 그것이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을 인하여 엎드러졌느니라.
호세아 이 십사 장은요, 하나님의 간절한 초청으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거예요. 부르시는 거예요. 돌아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불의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망하고 무너졌습니다. 그들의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다시금 초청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돌아가야 합니다. 아버지께로 가야 합니다. 이 돌아오라는 이 부름은 단순히 육체의 돌이킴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몸만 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와야 되는 거예요. 예배당에 몸은 왔는데 여전히 마음과 정신은 딴 데 있으면 그것은 돌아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부르시면은 단순한 육체의 돌이킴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이제 그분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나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가운데 몸만 와 있고 마음과 생각은 딴 데가 있는 자들이 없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앞에 온전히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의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돌아오는 자들을 단순히 잘못의 후회 이상의 것으로 돌아오는 것은 단순히 잘못을 후회하는 것 이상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죄를 깨닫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서 그분께서 결단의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매일의 삶 속에서 선택의 순간에, 결정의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는 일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조금 손해가 있고 내 명성이 조금 깎이어도 내 자존심이 조금 상하는 상황이 생기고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나고 그런 사람을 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향한 내 마음을 돌이키지 아니하는, 늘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국 그렇게 돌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참된 회복의 시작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입술의 고백과 참된 회개를 요구하고 계세요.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모든 불의를 제하소서. 이제는 선한 바를 받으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하여서 송아지를 잡는 이 행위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행위가 아니라 진정 내 영혼과 내 마음과 내 정신을 완전히 돌이켜서 이제는 그것이 입술의 고백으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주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젠 하나님만 찬양하겠습니다. 내 입에서 다시는 세상의 유행가가 나오지 아니하고요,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만 나오겠습니다. 내 삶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볼 때 보잘것없으나 내 입술을 통하여서 주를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시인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입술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입술이라는 것은 그저 여러분들 무언가 예물 가지고 와서 드리는 것이 진정한 돌이킴이 아니에요. 진정한 돌이킴은 입술의 고백이에요. 입술의 고백은 어디서 나오냐? 정신에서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정신은 어디에서 나오냐? 마음에서 옵니다. 마음은 어디에서 오느냐? 영혼에서 오는 거예요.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그것이 입술의 고백으로 나오는 거예요. 나 더 이상 예수 없이는 살 수가 없겠습니다. 당신께로 가겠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능력대로 살아봤으나 좋은 성과도 있었으나 내 영혼을 채우어짐이 결코 얻지 못하였으니 내 영혼의 구원자여, 다시금 떠났던 자리로 아버지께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젠 주만 찬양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제 음성이, 제 음, 어, 음의 높낮이가 맞지 않아도요, 하나님 내 입에서 드리는 찬송으로 당신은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영으로 당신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영과 진리로 당신에게 예배하겠습니다. 진실로 주 앞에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하여서 북왕국 이스라엘 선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시고 그의 그들의 이와 같은 진실한 돌이킴을 오늘도 우리들에게 원하시고 계십니다. 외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몸으로 여러분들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제발 찬송하고 예배하는 시간에 딴 데 생각을 두시지 마십시오. 세상의 염려가 여러분들 머리를 사로잡고 있습니까? 그래서 뭐 입술은 찬양하고 예배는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듯하나 아직도 내 생각은 그 걱정과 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함에 집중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맡깁시다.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 솔직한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맡깁시다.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이같이 고백하는데도요, 아니 왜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와 근심이 안 떠나요? 그것은 온전히 맡긴 것이 아니겠지요. 내 힘으로 무언가 상황의 역전을 바라고 있음이 아직도 있기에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맡긴다라는 것이요, 내 능력도 이제는 다 내려놓고 그분의 일하심을 보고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려놔져야, 내가 죽어야, 내가 없어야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진실한 입술의 고백으로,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리고 내 삶을 돌이키는 삶의 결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짓된 의지에서 이제 벗어나라는 거예요. 의지가요, 거짓된 거예요. 거짓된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라는 것을 삼 절 말씀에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요, 당시 강대국이었던 이 앗수르 나라를 의지했어요. 나라가 좀 어려움에 처하면요, 거기다 원조를 받아, 갖다 바치면서 도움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보호자임에 분명할진대 그들이 그 보호자 대신 하나님을 망각하고요, 앗수르를 보호자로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같은 잘못된 결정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참된 보호자, 유일한 보호자는요, 우리 예수님 뿐이셔요. 구원은 그분에게만 있는 거예요. 앗수르 의지하지 마세요. 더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돈 좀 있어 보이고 권력 좀 있어 보이고 한 사람 옆에서 기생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참된 구원자이십니다. 자, 더불어 말하고 있는 건 말을 타지 아니하며. 말이라는 것은 군사력을 말합니다. 자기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나라의 나라의 지킴에 있어서 첫 번째는요, 경제력이 아니에요. 군사력이에요. 국방이 첫 번째예요. 국방이 튼튼해야 나라가 안정이 되고 그것이 지켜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일 년 예산 가운데에서 십몇 프로를 국방비로 사용합니다. 군사 어, 그 어, 무기들을 구매하는데, 개발해서 사용하는데, 그리고 병사들에게 그 임금을 지급하고 또한 더불어서 그들을 먹이면서 그들을 양육하게 하는 것. 미국은요, 일 년 예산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비중을 국방력에 투입한다고 합니다. 국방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라를 지키는데. 경제력이 아닙니다. 국방이 나라를 지키는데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말을 타지 아니하며, 국방을 튼튼하기 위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국방을 튼튼하게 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 우리 주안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열심히 무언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 하나님이.
파수꾼을 높은 망대를 세워놓고 거기다 파수꾼 보초를 이십사 시간 세워놓고 그렇게 탐지해가면서 성을 지키려 해보세요. 그래도 도둑놈은 들어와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하 말씀이 우리에게 더욱 큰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지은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자신들이 손으로 만들어 놓고 그것을 향하여서 여태 우리 신이다라고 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그렇게 안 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우상숭배의 모습이 바로 이랬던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이요, 우상숭배에 대한 이 분명하고 확실한 신앙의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여호수아가 이제는 자기의 임기를 마치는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기 위해서 온 백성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고별 설교의 맨 끝부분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이다. 너희에게 그것이 좋게 보이지 않거든 너희들이 원하는 신을 섬겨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성도들이여, 우리는 오직 주만 섬깁니다. 날마다 그분을 향하여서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할 것입니다. 이하 말씀하시는 바, 바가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삼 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고아가 주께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사실 이스라엘은요, 고아와 같았어요. 부모가 없었어요. 부모가 없는 고아와 같았어요. 당시 고아는요, 지금도 살기 빡빡한데 그때는 더 말할 수 없은 그런 고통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고아들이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고아와 같았어요. 부모 잃은, 부모가 없는 고아처럼 그들이 살아갔어요. 왜? 그들의 참 부모가 계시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참 부모가 되어주시는데 왜 그분을 떠나서 마치 고아처럼 그렇게 살아가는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아가 주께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고아와 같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당신의 긍휼을 다시금 베풀어 주시어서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 고아와 같이 너무 외롭고 혼자인 것 같아요. 채워지지가 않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잖아요. 이스라엘만 고아가 아니라 때로는 내 자신이 고아와 같아요. 왜 이렇게 외로운지, 왜 이렇게 쓸쓸한지, 왜 이렇게 나만 있는 것 같은지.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신대요. 고아에게 긍휼은 뭔 줄 아세요? 함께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것만지 고아에게는 힘이 없, 힘이 되는 것이 없어요. 고아 같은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의 힘이다. 내가 너의 능력이다. 내가 너를 대신하여 싸울 것이다. 내가 너의 방패고, 내가 너의 칼이고, 내가 너의 산성이고, 내가 너의 피할 바위가 아니냐. 내가 너의 피난처다. 고아에게 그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한 주간의 삶을 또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고아와 같이 외롭고 쓸쓸한 홀로 있는 것 같은 그런 삶을 또 마주대하게 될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시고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모든 현장에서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